자, 안녕하세요. 만사오케이 신동기입니다. 한 주 쉬었죠. 어, 지난주는 제가 톡강을 하는 바람에 에, 좀 쉬었고요. 제 물건이 하나 낙찰이 되었고, 어, 그래서 이제 지금 제 유튜브에 오시면은 그 과수토지하고 온비드 얘기를 한 세 시간 정도 그 강의해 놓은 게 있을 겁니다. 그 무상이니까 와서 한번 들어보시고, 어, 온비드의 그 기본적인 그 현황 소개를 해 놓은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, 그래서 지난주 때였고, 요번 주도 제가 즐겨찾기에 한 열네 개 낙찰이 됐네요. 지난주 끝까지 간단하게 지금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. 오늘 또 제가 그 사실 그 창원지방법원에 동산 가압류를 압류를 하러 갔다 왔습니다. 어, 사실 이제 부당이득 그 낙찰을 받고, 어, 지분권자 가족이 점유해 쓰고 있는 부분을 한 사 년 동안 판결을 받은 게 한 천만 원이 넘네요. 그 n분의 일에서. 그래서 일부는 뭐 다 받지는 못하더라도 좀 소액을 이제 받고자 그 협의를 했는데, 사실 그 지분권자 측에서 굉장히 저를 한 삼 년 동안 괴롭혔어요. 그리고 뭐 현금 청산 그 재개발에 포함이 돼서, 어, 청산으로서 돈을 받은 금액조차도 자기네가 점유를 풀어주지 않는 바람에 저희들 돈이 법원에 한 일 년 한 삼 개월 정도까지 묶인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분이 개심자도 있고, 또 사실 뭐 우리가 명도소송하고 기타 들은 비용이 또 한 이삼백 들어가고, 또 뭐 판결에서 나오는 금액이 한 천만 원 되니까 굳이 버릴 필요는 없겠죠. 그리고 또 체납자 뭐 가족 자녀들이 또 형편이 괜찮아 보이고 뭐 수간호사고 이렇게 뭐 직장인이 단단해서 되겠다 싶어서 이제 오늘 뭐 그래도 미루다 미루다 싶어서 이제 동산 압류를 지금 하러 갔습니다. 이제 집행관 사무실에 그 우리가 들어가는 게 통상적으로 에, 명도소송 그 판결문하고 그다음에 송달 확정, 음, 문을 가져가야 되겠죠. 그래서 그거 다 들고 가서 하다 보니까 사실 체납자가 주소가 바뀌어서 저분 명도소송하고 부당이득을 청구할 때 그 우리가 그 초본을 떼어갖고 주소를 보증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주소를 통해서 따라갔는데, 오늘 막상 창원지방에, 그러니까 김해시 쪽에 주소가 되어 있어서 창원지방에 가서 그 초본을 띄워보니까 한 달 반 전에 다시 주소를 또 부산으로 옮겨놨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 저는 뭐 이제 김해시에 또 거주하고 있는 걸로 알고 창원지방까지 찾아갔는데 다시 부산 본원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시간이 그때 이제 사실 창원지방에 가보시는 분들이 알겠지만 주차장이 좁습니다. 제가 한 십여 년 전부터 창원지방을 쫓았는데 제일 애를 먹은 게 어, 소송 진행 시간이 다 되었는데, 변론 시간이 됐는데 차를 댈 데가 없는 거예요. 제 혼자 다닐 때. 그래서 한번 진짜 애를 먹은 적이 있습니다. 한 번은 뭐 도로변에 차를 대놓고 법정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서 딱지를 뗀 기억이 있으니까. 그러니까 창원 지방 같은 경우는 평상시에 가면 주차를 할 공간이 없습니다. 특히 뭐 거기에 사시는 것 같으면은 차를 좀 멀리 대놓고 올 수도 있겠지만, 저희들이 지방에 가면 어느 쪽에 차를 대야 될지 주택지도 거의 뭐 꽉 차 있어 갖고 법원 주차장만 이용하기는 굉장히 힘든 경우예요. 우리가 뭐 편법으로 검찰청에다가 이제 들어간다 하면 검찰청 주차장이 조금 그 법정 등보다는 주차장이 좀 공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일부 얘기에서는 법정 공간을 어, 활용을 해서 어, 쓰기도 하고 그렇게 했죠. 어, 그렇지 못하는 이제 뭐 제가 지금 같은 이제 일을 볼 때는 보통 이제 오후 한 세 시 내지 네 시가 지나가면은 그 법원의 주차장이 좀 한가해집니다. 그래서 이제 그걸 노리고 제 입장에는 이제 뭐 여기서 시간을 맞춰 갖고 한 네 시 반쯤에 도착을 되면은 주차가 좀 어느 정도 가능하니까 주차 문제는 이제 좀 잊고자 대구에서 이제 시간을 그, 뭐, 뭐 그거만 해결된다고 싶어서 한 네 시 한 오십 분에 도착돼서 한 뭐 작성하고는 한 십 분 내지 이십 분 정도만 걸리면은 초본 띄고 뭐 접수하는데 별 문제가 없으니까 그렇게 할 요량으로 갔는데 웬걸 그동안에 또 체납자가 주소가 바뀌어버리면은 다시 그 집행관 사무실을 찾아가는 위치가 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. 그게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, 어, 일을 할 때 그런 부분도, 어, 판단을 하고, 어, 가셔야, 아, 되는 걸로 보여집니다. 잠깐만요. 그리고 승환한테 가서 사람이 안 들어오니까 영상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아, 미안합니다. 지금 뭐 조금 방송이 되는지 안 되는지 제가 확인이 안 돼서, 어, 그렇게, 에, 조금 잡얘기가 들어갔습니다. 뭐 드시는 분들 부담 없고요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항상 집행을 할 때, 그 송달 확정문까지도 송달 확정 집행문이죠. 그러니까 판결문, 송달 확정 집행문을 다 같이 가야만이 일반적으로 집행서류도 접수를 하고 있습니다. 물론 뭐 동산경매에 대해서 집행신고서를 쓰고, 어, 거기서 신고서를 가지고 보통 법원에 가면은 그 민원실에 들어가서 상대편 체납자 초본을 발급받아야 됩니다. 그 초본을 첨부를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법인으로 진행할 때는 사업자 번호를 꼭 아셔야 되고요. 법인 번호를 안, 갖고는 안 됩니다. 아, 필요에 따라서 그 사업자 번호를 기입을 해서 보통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 결국 또 일을 헛했죠. 어차피 초본 확인하고 뭐 내일이든 아니면 다음 주 또 주중에 하루 날을 잡아서 어차피 또 부산에 그 명도권 때문에 또 진행을 하러 갔다 와야 되니까, 어, 부산 본원에 또 집행관 사무실에, 에, 일을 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사실 동산경매가 쉽지는 않죠. 어, 그러나 이 주 전에 에, 임차인에 대해서 동산경매를 또 진행을 어쩔 수 없이 했습니다. 거기도 한 일 년 동안 점유해서 쓰고 있었는데 뭐 적당선에서 딜이 되지 않아서 그 판결문 한 사백만 원에 대해서는 뭐 지난주 와이프하고 한 이 주 전에 갔다 왔죠. 붙여놓고 나니까 그냥 또 한 이틀 만에 돈이 들어오네요. 뭐 그런 경우는 또 법인에서 수익으로 또 한 사백만 원 잡으니까 아, 일의 일부로 어, 보여지는 걸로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오늘 지금 뭐 제가 주절주절 해서 지금 제가 좀 늦게 하다 보니까 한 십 분 정도 어, 동산 압류에서 조금 얘기들을 했고요. 실제 이제 우리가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다면은 어, 이제 이런 강의 때 어, 부분 부분을 제가 서류 양식이라든지 이런 걸 오픈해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많이 해 보신 분들은 별거 아니겠지만 초보분들이 예, 모처럼 하면 조금 버벅댈 수 있죠. 제 같은 경우도 벌써 한 십사, 오 년이 되지만 실제 집행까지는 아직 한 열 건이 채 안 되거든요. 웬만하면까지는 가지 않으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도 또 일을 또 법인 일을 하다 보면은 판결을 받고 어쩔 수 없이 그 동산 집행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올 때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제가 실무 강의를 할 때는 그런 부분 자료들까지 제가 오픈을 하고 여러분들이 그 참조해서 할 수 있도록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낙찰 사례 쪽으로 곧 이제 들어가서 한 몇 개의 물건들, 재미있는 물건들이 있어서 제가 소개를 해 드려볼까 합니다. 보통 제가 이제 소개하는 거는 수많은 진행 물건 중에
아빠 되니까 지금 말하지 말고 있어.
중단을 시킬까?
응.
시큰 얘기했는데 잤었거든요. 뭐, 그 뭔가 자료가 좀 이상하더라. 그게. 지가 좀 봐줘. 이게 내가 이게 뭐,
아니 오늘 할 줄 알았으면 또 그때 그거를 보고 있었어요.
그 조합이가 목요를 한다고 하고,
오늘 누구 왔다 해놨는데.
또, 또 다른 사람들은 또 외주 안 한다고 하기도, 또 한 백 명, 이백 명은 들어와서 듣는.
근데